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주의 말씀으로 언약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음, 기도하고 말씀하겠습니다. 주님, 주의 백성들을 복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정의 되게 하시는 전략 가운데 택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주의 시간표가 임하시게 되도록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케 되는 하나님의 시간이 주의 백성들의 심령에 임하시게 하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언약은 창조의 절대 능력입니다. 빛이 있으라 그러면 그저 그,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능력의 그 자체가 바로 뭐냐? 말씀이죠. 하나님은 말씀대로 일하시고 말씀대로 지어 성취하십니다. 광야에서 성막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지금도 교회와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전능자의 주권과 시간표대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시며 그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성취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종교와 복음의 차이입니다. 종교는 뭘 잘 되기를 소원하는, 음, 자기 중심이 잘, 잘 되기를 소원해서 간절히 빌어보는 음, 것이고, 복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근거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성취의 당위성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걸 보고 믿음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여행을 바라는 것이 종교라면 되어질 당위성을 붙잡는 것이 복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와 복음의 차이의 그 키가 절대적 핵심이 뭡니까? 언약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좀 속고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 사탄에게 속았던 아담의 습성이 남아있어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자기의 신념이나 의지나 그 학습으로 깨달을 수 있고 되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면에는 정말 가장 비슷한 게 가장 악한 것인데 한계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는데 안 되어지는 참 아이러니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의 은혜를 입어야 하나님의 언약에, 진짜 언약에 붙잡히는, 언약을 붙잡는 것이 아니고 언약에 붙잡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종교와 복음의 차이는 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지금 온 세상이 사탄의 가짜뉴스로 공허와 혼란, 혼돈, 무질서, 그 왕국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이 갈수록 세상은 아무리 정치 제도 장치가 발전해도 세상은 어렵고 힘들고 혼란스럽고 무서운 영계의 혼란으로 인하여서 바로 저주와 재앙이 그걸 자초하는 시대가 되어질 것입니다. 말세가 되면 각지에서 지진과 기근과 난리, 이게 전쟁이 일어날 것을 성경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 세, 지금 국제기구들이나 유엔을 비롯해서 많은 단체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 가지고 절대로 전쟁을 못 막습니다. 앞으로는 점점 더 혼란스러운 시대가 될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 사람의 본질 자체가 그렇게 사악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 이 말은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게, 지나침이 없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교회가 성령의 권능에 붙잡혀야 됩니다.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을 체험하고 그 힘으로, 하나님 주신 새 힘으로 그 권능에 붙잡혀야, 그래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미스바 운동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다시 마가다락방 운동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잃어버린 것 회복해야 됩니다. 그 옛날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할 계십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준과 방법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머리가 돌아갈수록, 먹고 살만할수록 자꾸 인간, 인간 중심의 인본주의적 사고관과 그런 신앙관을 가지고 합리화시키려고 그러는데, 그게 멋있는 것처럼, 그게 이십일 세기형처럼 그렇게 사기치고 있는데 속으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다른 모든 인간의 겉모술수나 인간의 의지나 신념에서 나온 것이 아닌 인본주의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운동, 신본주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지는 은혜를 사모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 운동할 수 있는 그 절대 배경이죠. 성령이 아니건 주를 주를 시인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음성을 들어야 감람산의 언약에 붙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라는 영이 다루는 비밀을 가지야, 확신해야 마가다락방에 모여 기도한 것처럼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무엇을 위해서 영권을 가져야 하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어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결과로 되어진 언약의 열매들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생명의 빛, 창조의 빛, 그 곧 언약의 빛을 받은 우리가 여러분 이 시대의 유일한 소망이고 하나님의 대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에 붙잡히는 우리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래서 뭐라 합니까? 하나님의 언약에 붙잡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내가 언약 성취에, 여러분이 언약 성취의 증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언약 성취의 증인인 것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언약 성취로 우리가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이 시대에 택함을 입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교회들 하시는 음성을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언약 성취의 증인 되게 하신, 언약 성취의 증인 되게 하신 주를 찬양하라. 언약의 빛을 이길 흑암의 세력은 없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주의 백성들이 능력과 성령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성령의 권능을 사모하게 하시고 그 능력 속에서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능력 순자 안에 있는 비밀로 충만하게 되도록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심을 감사드렸고 우리의 주인 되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